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도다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공식적으로 소식을 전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을 전령, 헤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코리아 헤럴드 같이 신문의 이름으로 헤럴드라는 말이 자주 쓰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라톤 평원에서 있었던 전투에서 페르시아를 이기고 페르시아의 전투에서 그리스가 승리했던 이 승리의 소식을 아테네에 전한 사람, 그 사람도 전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라톤 경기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 전령, 이 헤럴드의 입장에서는 승리의 소식을 전하느냐, 패배의 소식을 전하느냐, 그거에 따라 발걸음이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승리의 소식을 전하는 것은 참 기쁘죠. 그러나 패배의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가끔 전쟁 영화를 보면 전사자의 소식을 그 가족에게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치 큰 죄를 지은 사람처럼 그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전령은 참 못할 노릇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생명의 소식, 살리는 소식을 전하는 사람은 얼마나 신나고 보람되겠습니까? 로마서 10장, 우리가 이 10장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이 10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열심은 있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지 아니하였다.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뛰었다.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 의를 추구했다. 그래서 실패했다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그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가 13절에서 지난 주간의 말씀이었지만 이 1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로마서 앞부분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주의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있어야 합니까? 우리가 공장에서 어떤 물건을 생산하는 데에도 공정이 있죠. 여러 단계의 공정을 거쳐서 그 완성품이 나오게 됩니다. 복잡한 물건일수록 거쳐야 하는 공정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많은 공정에서도 한 곳에서만 실수가 있어도 그 생산품은 어떻게 됩니까? 불량품이 되어져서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한 공정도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죠. 그렇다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얻기까지는 어떤 공정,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합니까? 이 얘기가 오늘 14절, 15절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실패했는데 이스라엘이 실패한 것은 그 공정 중에서 어디에서 문제가 생겨서 이 이스라엘이 실패했느냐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지 못한 것은 이 구원에 이르는 여러 단계의 공정에서 뭐가 문제가 됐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이스라엘에게 죽음의 소식이 아니라 생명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14절, 15절에서는 네 개의 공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개를 부정적인 질문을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부르기 위해서는 먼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어야 부르는 거죠. 이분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어야 나의 구원을 위해서 주를 부를 거 아닙니까? 주를 찾을 거 아닙니까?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어야 주님을 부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이랬습니다. 누군가에게 구원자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들려주어야 그 사람이 믿을 거 아닙니까? 들어야 믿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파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들었겠느냐. 누군가 의도를 가지고 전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다는 거죠. 들을 기회가 없다는 것이죠. 넷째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랬습니다. 누군가가 보내야 전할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났을 때 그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 복음 전하는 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경험하지 않았느냐, 전파하도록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개, 지금 여기서 나왔던 단계를 사실 이거는 거꾸로 유추했죠. 구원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그것을 처음부터 얘기하면 이렇게 되죠. 보내야 전파하고, 전파해야 듣고, 들어야 믿고, 믿어야 부르고, 불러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의도적으로 부정어로 말했습니다. 보내지 않는데 어찌 전파하겠느냐? 전파하지 않는데 어찌 듣겠느냐? 듣지 못했는데 어찌 믿겠느냐? 믿지 않는데 어찌 부르겠느냐? 부르지도 않는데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이 한 단계 한 단계에서 하나라도 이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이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기 이 들음까지는 누구 책임입니까? 전파자의 책임이에요. 가서 듣게 하는 데 것까지는 전파자의 책임이고, 그것을 들은 사람이 믿느냐 안 믿느냐는 들은 사람의 책임이에요. 그리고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건 누구 책임입니까? 하나님 책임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여기부터는 하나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보내심을 받은 그 전파자, 보내심을 받은 그 전파자가 전했느냐 안 전했느냐. 그래서 그 사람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이 문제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이스라엘의 실패는 이 과정 중에서 어디서 일어난 일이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스라엘은 믿음의 연결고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전파 안 한 것이 아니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고, 그런데 그 듣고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 문제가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과정은 여기 그 이전까지의 과정, 그들이 들은 것까지는 문제가 없었느냐? 없었다는 거예요. 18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말씀은 들었습니다. 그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땅 끝까지 그 복음은 전해졌습니다. 그러니 이전 과정에서는 잘못된 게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하셨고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은 들었고 또 그 이후의 사람들도 여전히 들었습니다. 혹시 그러면 듣기는 들었는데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서 못 믿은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죠. 듣긴 들었는데 그 내용이 뭔지 깨닫지 못한 거 아닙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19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그들이 알지 못했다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핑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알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 모세에게 이르되, 이 말씀은 신명기 32장 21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라고 이 인용되어진 이 말씀은 신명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사실 그 앞부분부터 지금 등장하는데 원래 이 구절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에 맞먹는 하나님의 응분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아닌 것으로 하나님을 질투나게 했고 허무한 것, 우상 숭배가 허무한 거죠. 하나님 아닌 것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 아닌 다른 신, 우상 숭배, 이 허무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너희들에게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도 그 질투와 그 진노를 일으키게 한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백성 아닌 자로, 어리석은 민족으로 이스라엘의 시기와 분노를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서 백성 아닌 자, 어리석은 민족이 누굽니까? 이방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울은 이 이방인들로 인해서 유대인들의 시기나게 하고 이 유대인들을 분노를 일으키게 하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부분만을 지금 인용해서 오늘 그 로마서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방인들, 이스라엘이 몰랐다는 것 말도 안 된다. 왜? 이방인들조차도 믿고 구원 얻는데 어떻게 유대인 너희가 몰랐다고 얘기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명기의 율법만이 아니라 선지자들도 동일하게 진술하는 내용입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은 사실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5장 1절과 2절을 인용하는데 이 20절은 그 1절을 인용하는데 이방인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사야가 매우 담대히 선포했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이방인들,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이 이방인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자기를 보여주셨다. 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내가 여기 있노라 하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이 이방인들에게 먼저 알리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방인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 이방인이 구원을 받고 축복받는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하고 이스라엘로 화가 나게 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21절은 이것은 또 21절의 말씀은 유대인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적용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또 그렇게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아닌 것으로, 허무한 것으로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순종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바로 이 유대인들에게도 어떻게 하셨다는 겁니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을 벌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의 고리가 깨졌는데 그 연결고리를 잇도록 하기 위해서 여전히 손을 벌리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누구를 탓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가 믿지 않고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들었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거부하고 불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실패가 돌이킬 수 없는 완벽한 그냥 끝나버린 절망할 수밖에 없는 실패냐? 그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비록 그들이 실패했지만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다. 지금이라도 그 끊어진 믿음의 고리를 잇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구원으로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손을 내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기를 찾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실패를 말하면서도 이스라엘의 실패 가운데 회복의 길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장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실패는 전적으로 그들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구원에 대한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는 내용이 10장입니다. 이것은 9장의 내용과 상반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9장의 내용이 어떤 거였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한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겁니다. 야곱과 에서 그 두 한 배에서 동시에 태어난 쌍둥이인데 하나님이 하나는 선택하시고 하나는 선택하지 않으셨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이다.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스라엘이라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육신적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다. 이 얘기를 이 9장에서 하셨습니다. 9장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는데 10장에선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누구든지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 이것은 부르지 않은 사람의 책임이다. 인간의 책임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논리적으로는 충돌되어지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은 충돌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둘은 모두 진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제한된 사고로는 이것이 조화되지 않는 것 같지만 이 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고 함께 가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사실 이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결정에 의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불성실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은 어떻게 됩니까? 상실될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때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그 구원 가운데 들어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면 우리는 결코 그 구원에서 낙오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기에 나를 신실하게 준비시키실 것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결코 구원을 상실하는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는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 이것을 얘기하죠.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너무 큰 감사, 감격을 누리면서도 교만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 구원의 확실함을 위해서 필수적인 그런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책임을 동시에 강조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누구든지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습니다. 여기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얻지 못했다면 그건 그 사람의 책임입니다. 그 사람의 죄로 인해서 그가 심판받는 것입니다. 누구도 핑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잘못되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미 그 주의 구원, 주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얻은 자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믿음으로 주님을 부를 수 있도록, 그거 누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인지 우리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지만 우리는 열심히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믿음의 전 단계, 그거는 누가 해야 되는 몫이라고요? 우리의 책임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했는지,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등에다가 그걸 써놓으셨다면 나는 모든 사람의 옷을 벗겨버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니까 그 사람이 믿건 안 믿건 그것은 누구의 책임입니까? 하나님께서 담당하실 일이니까 우리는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 이것은 우리의 책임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믿고 힘써 복음을 전파하는 수고를 아끼지 말라. 성경은 이 두 가지를 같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앞에서 15절에서 우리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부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 있는 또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52장 7절에 보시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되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랬습니다. 여기 좋은 소식이 여기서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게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할 때 이 앞으로 바벨론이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 바벨론의 통치 가운데 있을 때 그 바벨론의 통치로부터 놓여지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날을 선포하는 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의 발이 얼마나 아름답겠느냐. 산을 넘어서 그 소식을 전하러 뛰어가는 사람의 그 기쁨이 얼마나 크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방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 그 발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부림절을 아시죠? 부림절. 유대인이 아각자손 하만이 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유대인 전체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하만은 이 페르시아 제국 127개 도 전체에 유대력 12월 14일에 모든 유대인을 죽이라고 왕의 조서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재산을 다 몰수하도록 이렇게 조서를 내렸습니다. 유대 종족을 말살하려는 그런 의도였는데 그 이후에 모르드개의 업적이 드러나고 또 하만의 간교함이 드러나면서 상황이 역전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왕의 조서는 한 번 쓰여지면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날이 되면 유대인은 다 죽어도 문제가 되지 않죠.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다시 조서를 쓰게 되죠. 왕이 허락해서 조서를 고쳐서 조서를 다시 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12월 14일 전날 그 전날 모든 대적을, 유대인을 죽이려는 대적을 죽이라는 그 조서를 쓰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조서가 쓰여졌어도 페르시아 그 넓은 제국에 인터넷도 없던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빨리 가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왕이 준 말을 내어주어서 전국에 이 조서를 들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발이에요. 생명의 소식, 살리는 소식, 이 좋은 소식, 복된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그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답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인터넷에서 아름다운 발을 검색했더니 이 사진이 나왔습니다. 발레리나 강수진의 발이었습니다. 비록 기형적이고 몰골은 이렇지만 아름다운 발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발은 스케이터 이상화의 발입니다. 발바닥 전체에 하얀 굳은 살이 덮여 있지만 아름다운 발이라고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발레나 아니면 그 승리의 기쁨을 주는 발도 아름답다고 하는데, 영원한 심판이 아닌 생명의 구원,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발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할 자를 보내고 또 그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복음을 듣게 하는데 쓰임받는 모든 성도들의 발이 이보다 아름다운 발이죠. 진정으로 아름다운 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들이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 찬양을 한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이 찬양을 좀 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합니다.